블랙핑크 로제가 아파트로 올해 그래미 어워즈에서 세 개 부문 후보에 올랐고 케데헌 오에스티 골든은 다섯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됐습니다. 그래미 어워즈를 주관하는 미국 레코딩 아카데미는 오늘 제육십팔 회 그래미 어워즈 최종 후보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Of course, this is the category that recognizes the artists, producers, and engineers.
로제는 올해의 노래상과 올해의 레코드상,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등 세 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Apate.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골든도 올해의 노래상 후보로 올라 아파트와 경쟁하게 됐습니다.
Golden from K-pop Demon Hunters.
하이브의 한미 합작 걸그룹 캣츠아이는 신인상인 Best New Artist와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부문 후보에도 올랐습니다. 특히 Best Pop Duo Group Performance 부문에서는 로제의 아파트, 캣츠아이의 가브리엘라, 케데헌 골든 등 후보 다섯 팀 중 세 팀이 K팝 관련 아티스트입니다. 이 밖에 한국 원작 뮤지컬인 어쩌면 해피엔딩은 Best Musical Theatre Album 후보로 올랐습니다. 그래미 어워즈는 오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내년 일월 오일까지 최종 투표를 진행하며 시상식은 내년 이월 일일 엘에이 크립토 아레나에서 열립니다. 역대 그래미에서 한국인은 천구백구십삼 년 소프라노 조수미가 Best Opera Recording을, 음향 엔지니어 황병준이 두 차례 그래미를 수상했으며 비티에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 연속 후보에 올랐으나 수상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